안녕하세요 여러분. 영단기 토플 Start Writing의 저자 민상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토플 공부 많이 힘드시죠? 특별히 writing은 더욱더 어려운 부분인데요. 저희가 이제 여러분에게 어, writing을 어떻게 하면 쉽게 시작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이 입문 writing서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우선 음, 표지를 보니까 이렇게 음, 영단기 토플 Start Writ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목이 Start Writing입니다. 즉 글 써보기를 한번 진짜로 해보자, 시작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 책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자, 그 다음 우선 저희가 시험 보아야 되는 이 writing 시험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가장 먼저 writing 시험은 두 가지를 시험 보는데요. 첫 번째, 통합형을 시험 봅니다. 통합형은 말 그대로 통합된 시험인데 reading과 listening이 통합된 거예요. 여러분께서는 화면의 왼쪽에 독해가 보이고 있죠? 요거를 삼 분 동안 읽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고 강의가 이 분 정도 나오게 돼요. 열심히 note-taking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이 화면의 오른쪽에 빈 공간에다가 독해와 그리고 들은 내용이 있죠. 이거를 합쳐서 summary를 하는 시험입니다. 자기 의견은 들어가지 않는 시험이에요. 이십 분 동안 작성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독립형이 나오게 되는데 이 독립형은 어, 동의 반대 혹은 여러분의 선호를 묻는 문제가 나오게 되고 삼십 분 동안 여러분의 의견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어, 통합형과 독립형을 작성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뭐냐면 바로 문장 실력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여러분에게 처음 자, 아랫부분 기초를 쌓을 수 있게 문장 실력을 길러드리는데요. 가장 먼저 문장 실력을 위해서 이제 writing 기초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장 기본 구조, 그 다음에 음, 토플 writing 활용도 백 퍼센트 동사 top 텐, 그리고 영작을 위한 문법을 배우게 되는데 어, 그런 기존 문법 책에 나와 있는 그런 게 아니라요. 정말 구조와 패턴화 시켜서 여러분이 따라 쓰기만 하면 되는 그런 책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음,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보게 될 Independent Task, 독립형 과제를 공부하게 되고요. 스텝별 practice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잘 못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웃라인을 잡고 서론을 쓰고 본론, 결론까지 쓰는 방법을 구조 패턴화 시켜서 쉽게 쉽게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주제별 practice, 교육에 대해서 이제 에세이 주제가 뭐가 나왔는지를 보고 그다음 가정과 양육, 사회화 정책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주제별로 해서 연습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또한 어, 통합형을 이제 마지막으로 공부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스텝별 practice, 그래서 역시 독해에서 핵심을 찾고 듣기에서 이제 핵심을 찾고 그 다음에 요약문을 쓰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주제별 practice 통해서 과학 분야에서 주로 나오는 주제, 역사 분야에서 나오는 주제, 사회 시스템에서 나오는 주제가 뭔지 어, 이제 어휘를 제공하고 배경 지식을 제공해서 좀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에서는 actual test. 자, 이제 배운 걸 한번 실제로 한번 연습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실전 문제도 제공을 합니다. 자, 이 책의 특장점이라고 한다면요. 첫 번째, 문장의 구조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문장을 못 쓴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구조화시켜서 할 건데요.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예요. 우선 문장 기본 틀을 드려요. 어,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가장 많이 쓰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요. The internet allows people to share information. 이 기본 골격 구조를 잡은 후 여기에다가 자, 우선 활용 동사를 익힙니다. 이 allow 동사처럼 쓰이는 동사들이 뭐냐? enable, encourage 이런 동사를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제 이 기본 구조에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to share information이 원래 원형 구조였는데요. 거기에 to와 share 사이에 effectively라는 부사를 집어넣어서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정보를 효과적으로 공유할 수 있게. 자, 한번 변화시켜 볼까요? 정보를 빠르게 공유할 수 있게. 그러면 to quickly share information, 편리하게 공유할 수 있게 어떻게 하면 되나요? To conveniently share information 하면 되겠죠. 자, 여기에 또 변화를 줍니다. 이번에는 끝에다가 without paying money라고 해서 부사구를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돈을 내지 않고가 되겠죠? 역시 활용을 한번 해볼까요? 이 without paying money 말고 이번에는 많은 시간을 쓰지 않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Without spending a lot of time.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지 않고 without asking other people. 자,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 충분히 많은 문장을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겠죠? 또한 부사절을 넣을 수 있어서 whenever they want. 자, 그들이 원하는 언제든지. 이것도 역시 자, 한번 변화를 줘보면 자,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wherever they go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문법을 단순화시켰습니다. 여러분, 기존 문법책 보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정말로 깨알 같은 글씨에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용어부터가 난해. 그런데 자, 여기 영단기 토플 스타트 라이팅에서는 단순화시켜서 가령 수일치를 배울 때에는 영어의 주인공은 맨 앞에 있습니다. 즉 두괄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맨 앞에 있는 게 주인공이고 그게 동사를 결정하는 거야. 가운데 끼어 있는 뭐 전치사구, 분사구 등등등등 이런 거 필요 없고 생각 안 해도 된다는 식입니다. 가령 예를 보면 The woman with two cats is living upstairs. 자, 잘 보면 중요한 건 이 cat 때문에 are라고 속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저 the woman 단수죠. 주인공은 맨 앞에 있다. 그러므로 동사는 is가 되어야 한다는 거. Students who pass the exam are excited to have a free weekend. 역시 who passed the exam이 여러분을 속이게 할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앞에 있는 주인공이고 students가 복수니까 are를 써야 한다는 거. 이런 식으로 문법을 단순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에세이의 패턴화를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이제 서론, 본론, 결론별로 여러분이 쓸 수 있는 표현을 알려드립니다. 동의반대 유형에서는 이렇게 서론을 한번 시작해보고 그리고 나서 전체 주제를 이렇게 써봐라. 이렇게 큰 틀을 제시하고 여러분께서는 여기 한글 부분에 해당하는 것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되게 쉽죠? 그리고 선호 유형에서도 역시 이런 식으로 패턴화를 시켰습니다. 참고로 어, 독립형 문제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 이렇게 동의반대 유형이 나오게 되고 선호 유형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알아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토플 writing 입문자를 위한 체계적인 글쓰기 연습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교육 분야에서 주로 다루어지는 문제는 뭐냐 샘플을 제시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교육 분야 문제를 다룰 때 필요한 어휘를 이제 공부를 할 거예요. 여러분께서는 책을 공부하시면서 자, 우선 이렇게 어휘 왼쪽 한글을 보시고 오른쪽에 영어를 이렇게 종이 같은 걸로 가린 다음에 자기가 알고 있는 단어들을 한번 맞춰보는 겁니다. 스승, 조언자. 어, 난 teacher밖에 몰라? 음, 그래 여러분 딱 잘 오셨어요. 여러분의 수준이 자, 그거밖에 모르는 사람이라면 아, 이렇게 멘터란 단어를 배우게 될 거고 그럼 이제 암기하면 되겠죠. 과제, 나 homework밖에 몰라. 음, assignment도 있는 거예요. 무엇을 평가하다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evaluate. 그 다음 부정행위를 하다. 우리 컨닝, 아, 절대 아니죠. 뭐라고 합니까? 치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heat on test라고 하죠. 그리고 이 외의 어휘들도 역시 학습을 하고 암기하시고 그리고 나서 글쓰기를 하게 되면 훨씬 더 수월하게 글쓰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음, 통합형으로 넘어가서는 이렇게 그 역시 주제별로 나눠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드립니다. 자, 보면 우리 가끔 뭐 다큐멘터리 같은데 많이 보는 사진이죠. 이스터 섬에 있는 모아이 석상에 관한 문제인데요. 실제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아이 석상 관련 지은 재미난 글을 한번 읽어봅니다. 자, 보시면 어, 여기 다른 색깔로 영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 영어의 뜻이 뭔지 한번 유추해보고, 자, 이러면 스스로 이제 단어 유추하는 능력도 길러지겠고, 밑에 보시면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맞춰보는 훈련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준비된 상태에서 문제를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듣기 파일을 구하고 싶으시면은 여기 음, 웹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오시면은 듣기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듣기하고 통합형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음, 이 책에 이제 오른쪽에 그 아이콘이 이제 뜨게 되면 여러분께서는 그 어, 엠피쓰리 다운로드를 하시면 듣기 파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겠고요. 음, 입문서 칠십 플러스에 해당됩니다. 또한 이제 풍부한 연습 문제를 통해서 실제로 이제 writing 훈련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ractice test를 제시하고 그 practice test에 필요한 여러 가지 아웃라인을 잡아드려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문제 주고 글 써봐 이게 아니라 어휘 훈련 시키고 아웃라인 잡아드리고 그리고 나서 글쓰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라는 거죠.
자, 저희 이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책에 이제 가이드라인을 좀 잡아드리면 우선 이십 일 완성과 그리고 십오 일 완성으로 나눠서 한번 책을 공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 일 완성은 뭐냐면 음, 영어식 에세이 문장 구조하고 문법 기본기를 확실히 다지고 싶다면 우선 초반에 자, 문장 기본 구조 그리고 동사 배우고 문법 배우고 칠 일차까지, 그리고 나서 자, 기본기 쌓은 다음에 팔 일차부터 독립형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십삼 일차부터 통합형, 그리고 마지막 이십 일차에 이제 actual test를 한번 해보는 이런 이십 일 스케줄이 있고요. 그 다음 십오 일 완성 스케줄이 있는데, 음, 저희 책으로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서 기본기가 좀 어느 정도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제 영어를 아주 못하는 건 아닌데 토플 처음 시작하는 분의 경우에는 어, 독립형과 통합형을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스케줄을 우선 초반부 며칠 정도를 이제 문장과 문법에 씁니다. 그래서 이제 오 일차까지 쓰고 좀 빠르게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육 일차에 독립형 step practice, 그래서 이제 서론, 본론, 결론, 변론 이제 원리를 배우고 칠 일차에 통합형 practice를 하고, 그리고 나서 독립형과 통합형을 믹스해서 하루씩 나가는 그런 스케줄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 책으로 공부하시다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뭐 궁금한 사항들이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궁금한 사항들을 여기 토플 단기 닷컴에 오셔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질문 게시판이 있는데 그 질문 게시판에 글을 올리시면, 질문 올리시면 제가 이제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책으로 공부하시면서 아, 요거 동영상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역시 수강 신청해 보시면 여기 온라인 강의라고 나와 있죠. 이거 클릭하시고 제 이름 민상홍을 찾아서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를 예, 보시면서 또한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부디 이 책으로 자, 쉽게, 어, 토플 writing 공부하시고 그리고 그 윗단계까지 올라가셔서 정말 원하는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자, 책으로 역시 열심히 공부해 보시고 온라인에서 저를 또 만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